매운 음식만 먹으면 속이 쓰리고 조금만 과식해도 위가 답답한 분들 많으시죠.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위 점막이 약해지면서 조금만 자극이 와도 속이 불편해지기 쉽습니다. 그래서 위를 보호하는 식재료가 정말 중요한데요. 오늘은 두 가지를 비교해 보려 합니다. 양배추와 브로콜리 둘 다 위 건강에 좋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위를 지키는 데 더 강력한 식재료가 따로 있습니다. 과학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어떤 음식을 선택해야 하는지 명확히 알려드릴게요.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첫 번째는 위 점막 보호 효과입니다. 양배추에는 글루타민과 비타민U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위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손상된 점막을 재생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. 반면 브로콜리에도 항산화 성분은 많지만 직접적으로 위 점막을 보호하는 데 특화된 성분은 양배추만큼 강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는 염증 완화 효과입니다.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 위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양배추 역시 항염 효과가 있지만 이 부분에서는 브로콜리가 약간 더 강점을 보입니다. 세 번째는 소화 촉진 능력입니다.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부드러워서 속이 약한 사람도 비교적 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삶거나 데치면 소화가 더 쉬워져 부담이 줄어듭니다. 브로콜리도 식이섬유가 많지만 조금 단단하고 거칠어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부작용 가능성입니다. 브로콜리는 생으로 많이 먹을 경우 가스가 차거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양배추도 과다 섭취하면 가스가 찰 수 있지만 삶거나 찌면 이런 부작용이 크게 줄어듭니다. 따라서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에겐 양배추가 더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섭취 편의성입니다. 양배추는 삶거나 데쳐서 바로 먹기 좋고 부드럽게 조리하면 위에 부담을 덜 주는 반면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야 하고 섬유질이 많아 조리 시간이 다소 길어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비교해보면 브로콜리도 염증 완화에 좋은 장점이 있지만 속쓰림이나 위장 점막 보호, 소화 부담을 고려할 때는 양배추가 확실히 더 유리합니다. 특히 속이 약해지기 쉬운 중장년층에게는 양배추를 부드럽게 조리해서 섭취하는 것이 속 편한 식생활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지금까지 양배추와 브로콜리, 위 건강에 어떤 식재료가 더 좋은지 비교해봤습니다. 지금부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위 점막 보호 효과에서는 양배추가 앞섰습니다. 글루타민과 비타민U 성분이 위 점막을 직접적으로 보호해줍니다. 둘째, 염증 완화 능력은 브로콜리가 조금 더 강했습니다. 설포라판 성분이 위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
셋째, 소화 촉진 측면에서는 양배추가 유리했습니다. 삶거나 데치면 부드럽게 소화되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넷째, 부작용 가능성에서는 양배추가 더 안전했습니다. 브로콜리는 생으로 먹을 경우 가스가 차기 쉽지만 양배추는 부드럽게 조리하면 부작용이 크게 줄어듭니다. 다섯째, 섭취 편의성 역시 양배추가 더 간편했습니다. 간단히 삶아 먹을 수 있어 위가 약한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. 이렇게 정리해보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고민이신 분들께는 양배추를 부드럽게 조리해 섭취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특히 양배추를 데친 후 감자나 브로콜리와 함께 부드러운 샐러드로 드시면 속을 편안하게 하면서도 영양을 더욱 풍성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. 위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지만 꾸준한 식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속을 편안하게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무심코 넘기지 마시고 하루 한 끼라도 내 몸을 위한 선택을 해보세요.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매일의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. 건강 키우기는 그런 일상의 습관들을 쉽고 실천 가능한 이야기로 전해드리려 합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건강한 내일 또 뵙겠습니다.